저번에 예수님께서 안식일날 병 고치는 거 그걸 하셨습니다. 그래서 손을 내밀어라 해가지고 회복되어서 성하게 되었는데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어떻게 예수를 죽일지 의논합니다. 지금 하나님의 일이 일어났는데 하나님께서 하시는 놀라운 일, 회복의 일이 다 일어났고 안식일날 그것을 했으니까 또 회당에서 했으니까 사람들 입장에서도 아, 이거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구나, 그거를 모를 수가 없어요. 근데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죽일지 계속 의논하고 있고 예수께서 아시고 거기를 떠나가셔요. 그래서 사람이 많이 쫓았는데 어쨌든 예수께서 저희의 병을 다 고치시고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라고 경계하십니다. 지금 자기가 나타날수록 계속 바리새인들이라든지 서기관들, 사두개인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기 때문에 경계하시면서 자기를 지금 안 나타내려고 노력을 하시는 겁니다. 이는 선지자 이사야로 말씀하신 바 보라 나의 택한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바. 이건 이사야서 말씀이거든요. 우리가 이사야서 했었으니까 42장이니까 40장부터 예수님에 대한 얘기가 좀 더 본격적으로 나오잖아요. 이사야서에서 예수님에 대한 얘기입니다. 내 택한 종을 봐라. 그러니까 예수님을 얘기하는 건데 내 기뻐하는 바 나의 사랑하는 자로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했기 때문에 예수님입니다. 내가 내 성령을 줄 터이니 그가 심판을 이방에 알게 하리라. 이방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는 자로 나오고, 그래서 이방인들이 계속 예수님을 믿는 게 본격적으로 드러나는 거고, 그가 다투지도 아니하며 들레지도 아니하리니, 들레지 않는다라는 게 소리치지도 아니하리라라고 제가 옆에 적어놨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은 다툴 생각도 없어요. 예수님을 죽이려고 달려와도 막 그 의논하고 있어도 그냥 거기를 떠나시고 다툴 생각이 없습니다. 이렇게 마음만 먹으면은 하늘에서 얼마든지 불 떨어지게 해가지고 죽일 수도 있고, 예수님께서 그들을 얼마든지 할 수 있죠. 또 다투고자 하면은 말싸움에서 지겠습니까? <laughs> 근데 다툴 생각이 없어요. 그래서 소리도 안 내고 그냥 묵묵히 그냥 아무 길에서도 그 소리를 듣지 못하리라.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시기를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하시리니 또한 이방인들이 그 이름을 바라리라 함을 이루려 합니다. 그래서 이방인에게도 구원의 소식이 전해지는 거고, 꺼져가는 심지를 끄고 막 심판하고 막 그러지는 않아요. 심판할 때까지, 심판에서 이길 때까지, 예수님께서 이제 재림하시는 때까지, 혹은 이게 또 십자가의 날이라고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십자가에서 이제 죽으시고 부활하는 날까지, 꺾을 생각이 없다, 끌 생각이 없다, 그런 거죠. 그래서 싸우지 않으려고 하시는데, 근데 이런 분인데 당장에 22절부터 예수님이 진짜 독하게 이제 소리를 내십니다. 소리치지 아니하리라 뭐 그랬는데 22절부터는 예수님이 이제 34절 보면 독사의 자식들 하면서 못 참고 얘기하는 부분이 나와요. 그게 뭐냐면은 보겠습니다. 그때 귀신 들려서 눈 멀고 벙어리 된 자를 데리고 왔거늘. 귀신이 들려도 문제인데 귀신이 들려가지고 눈이 멀어 있는 상태고 거기다가 또 귀신 들려가지고 벙어리 된 상태예요. 그러니까 벙어리만 고치는 것도 굉장한 일이고 눈 먼 사람을 눈뜨게 하는 것도 거의 없는 일이었고 그 다음에 귀신 들리는 사람을 귀신을 내어쫓는 것도 이게 힘든 일인데 이 세 가지가 같이 있는 거죠. 귀신이 들려가지고 눈을 멀게 하고 벙어리가 되게 한 겁니다. 예수님이 고쳐줘요. 고쳐주시매 그 벙어리가 말하게 된 것을 봤더니 무리가 다 놀라서 가로되 이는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라고 놀랍니다. 지금까지는 유대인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수님을 몰라봤어요. 예수님이 태어났을 때도 동방박사는 알아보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은 몰라봤고 계속해서 예수님을 몰라봤어요. 예수님을 몰라보고 이방인은 알아봐도 유대인들은 예수님 몰라보고 문둥병자는 예수님 알아봐도 소경은 예수님 알아봐도 유대인들은 몰라봤는데 이제 드디어 무리들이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인지를 알아봤어요. 근데 여기서 바리새인들이 뭐라고 하냐면은 바리새인들이 듣고 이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는 귀신을 내어쫓지 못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바알세불은 그 우두머리 마귀를 지칭한 사탄이에요. 근데 사탄을 얘기하는데 바알세불이니까 바알제붑, 똥파리의 주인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오물의 주인, 똥파리의 주인인데 이 단어 자체를 갖다가 사단하고 거의 동일하게 쓸 만큼 한 신 중에 하나였어요. 잠깐 그림을 보여드리면은 이게 그 존 번연의 천로역정이라는 책에서 나오는 바알제붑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아마도 파리신이기 때문에 이럴 거라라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이 그 바알세불은 구약을 통해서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물론 그 파리신은 그 10가지 재앙이 일어날 때 중간에 있었던 파리 재앙이 있었을 때 파리신이기도 한데 열왕기 하에서 정확하게 바알세불이라는 말이 나와요. 이 아합이 죽은 다음에 모압이 이스라엘을 배반하고 아하시아가 사마리아에 있는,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의 수도에 있는 그곳에서 다락 난간에서 떨어져서 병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 자기의 그 신하들을 보내가지고 저희에게 이르러 가로되 에그론에 있는 신, 에그론이라면은 블레셋이거든요. 블레셋 지역에 있는 도시의 하나인데 거기에 신 바알세붑에게 가가지고 병이 낫겠나라고 물어봐라 그래요. 하나님께서 이 엘리야에게 말하는 게 너는 일어나서 올라가서 사마리아 왕 사자를 만나서 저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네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느냐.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하고 너는 반드시 죽으리라. 엘리야가 이에 가니라. 그러면서 이 바알세불에게 물어보려고 보냈던 이 아하시야 왕이 진짜로 그 침상에서 내려오지도 못하고 죽습니다. 이게 열왕기 하 시작이에요. 열왕기 하 1장. 그리고 2장에서 바로 엘리야가 회오리바람 타고 하늘로 올라가요.
자, 엘리야의 마지막 사역이 뭐냐면은 바알세불을 믿는 아하시야를 죽이는 거를 얘기하는 거였습니다. 마태복음에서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뭐라고 하냐면 네가 바알세불의 힘을 입어서 너 그런 거다 막 그러고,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냐면 그럼 너네가 귀신 쫓는 건 뭐냐. 그래서 그들이 그러면은 뭐가 되겠습니까? 바알세불의 힘을 힘입어서 쫓아내는 니네가 그거냐라고 예수님이 물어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에 계시는데 하나님을 왜 하나님을 안 섬기고 바알세불에 대해 물어보러 가냐 그랬는데 똑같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나서 엘리야가 그리고 나서 하늘로 승천하는데 예수님께서 하늘로 승천하시기 전에 마지막 사역이 뭐가 돼야 되겠습니까? 바알세불을 믿는, 이스라엘에 있는데 바알세불을 믿는 지도자급들을 죽이는 게, 그게 사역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이거 다음에 그래서 13장에서 천국 얘기가 바로 나와요. 물론 승천하시는 거는 열 몇 장 더 나가야 되지만 천국 얘기를 하면서 이 땅에서의 그걸 마지막을 얘기하시는 겁니다. 이 바알세불이라는 얘기를 예수님이 들으시고 분노하시는 거예요. 왜냐면 엘리야 때 마지막 그 사역이었으니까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마지막 죽기 전에 그 바알세불의 힘을 입은 그 종교 지도자들을 치는 거죠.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여호와가 없어서 너네가 바알세불에게 의지하느냐 그러죠. 바리새인들이 듣고 가로되 이는 귀신의 왕 바알세불의 힘을 입지 않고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한다라고 하니까 예수님께서는 지금 이 상황을 뭐라고 말하는 거냐면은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무슨 상황이냐면은 예수님 왜 이렇게 분노하시냐면 이게 성령 훼방죄예요. 그러니까 성경에서 성령 훼방죄는 용서를 못 받는다라 그러는데 도대체 성령 훼방죄가 뭐냐 그러면서 갖가지 추측이 나오는데 성령 훼방죄는 뭐냐면은 이스라엘에 여호와 하나님이 있는데 너희가 왜 바알세불한테 가가지고 의지하느냐, 그게 성령 훼방죄입니다. 예, 이제 하나씩 보겠습니다. 25절에 예수께서 저희의 생각을 아시고 가라사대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해질 것이고 스스로 분쟁하는 동네나 집마다 서지 못할 것이다. 사단이 만일 사단을 내어 쫓아내면 스스로 분쟁하는 것이니 그리하고야 저희 나라가 어떻게 서겠느냐. 그래서 그 귀신끼리는 서로 안 싸워요. 그래서 그 나라가 지금 서 있는 겁니다. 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내면은 너희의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지금 바리새인이 말한 얘기가 뭐냐면 너네가 지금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귀신 쫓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저희가 너희의 재판관이 되리라. 그러니까 이게 열왕기 하에서 이스라엘의 여호와가 없어가지고 너희가 지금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불에게 물으러 가느냐, 이거랑 똑같은 상황이 된 겁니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서 귀신을 내어 쫓으면은 하나님 나라가 이미 너에게 임하였느니라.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지 않고서야 어찌 그 강한 자 집에 들어가서 그 늑간을 늑탈하겠느냐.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늑탈하리라. 그래서 강한 자라는 건 누구냐면은 바알세불이에요. 그 다음에 뒤에 나오는 강한 자를 그 결박하는 자는 누구냐면은 더 강한 자 예수님을 지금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서로 사단끼리는 싸우지 않아요. 예, 그런 내용이에요, 지금 현재. 그래서 조금 더 보겠습니다. 나와 함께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고 나와 함께 모이지 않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사람의 모든 죄와 훼방은, 훼방이라는 게 헐뜯어 비방한다라든지 아니면은 그 지독하게 모독을 한다든지 반대에 선다라는 뜻인데, 그렇게 사람의 모든 죄와 그리고 또 더하기 훼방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는데 성령을 훼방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한다. 그러면서 지금 성령 훼방죄는 뭐냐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하신 일을 보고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라 예수님의 하신 일을 보고 그것을 오히려 사단의 한 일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자기네들이 사단을 숭배하고 있으니까, 믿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 뒤에 뭐라고 하냐면 그 속에서 더러운 것이 나오느라 그게 얘기가 이어질 거예요. 그래서 지금 계속 연결을 지금 맞춰가고 있는데, 지금 무리들은 예수님의 하신 일을 보고 어떻게 믿었냐면은 다윗의 자손이라고 그냥 무리들도 알 정도였어요. 근데 바리새인들은 더 잘 알겠죠. 근데 바리새인들은 그걸 안 받아들이고 오히려 더 강하게 부정을 한 거예요. 누가 봐도 하나님이 한 건데 그걸 갖다 강하게 부정하고 그것을 갖다가 모독하고 반대에 서는 게 바로 그게 성령 훼방죄입니다. 일반인이 봐도 알아요, 하나님이 한지. 근데 바리새인이 그거를 바알세불에. 예. 그래서 그 얘기입니다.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그래서 여기서 말로 인자를 거역한다라는 얘기가, 말로 한다라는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말로 한다, 말로 한다, 뒤에서도 말로 한다라는 얘기로 계속 이어갈 겁니다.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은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한다. 지금 예수님에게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네가 귀신을 쫓는다라고 말한 것 자체가 그게 바로 이제 이 말로라는 걸로 지금 성령 훼방죄를 한 겁니다. 나무도 좋고 실과도 좋다 하든지 나무도 좋지 않고 실과도 좋지 않든지 하라. 그 실과로 나무를 아느니라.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냐. 그러면서 지금 말이라는 게 지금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이 입으로 말함이라. 그 속에 가득한 기 때문에 바알세불을 지금 의지하고 있는 게 가득하기 때문에 그 입에서 나온 게 너 바알세불의 힘을 입어서 귀신 쫓아냈지. 그 얘기를 하고요. 예수님께서 네가 그렇게 말하는 거 보면 너희는 누구를 쫓아서 누구의 힘을 의지해서 쫓아내는 거냐. 네 말하는 것이 네 재판관이다. 그런 거죠.
그러니까 말로 지금 성령을 훼방한 게 뭐냐? 누가 봐도 하나님이 한 거를 갖다가 거부한 겁니다. 이게 성령 훼방죄예요. 성령 훼방죄 안 어렵죠? 네. 성령 훼방죄가 뭐냐 되게 고민을 많이 하는데 마태복음에서 이 부분을 보면은 어려울 게 하나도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선한 사람은 쌓은 선한 데서 선을 내고 악한 사람은 쌓은 악에서 악을 내느니라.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 날에 이에 대해서 신문을 받으리니 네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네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